안녕하세요, 로드카입니다. 자, 이번 작업은 K7 작업입니다. 대한민국 준대형 차량에 굉장히 인기가 좋은 기아 K7입니다. 아주 이쁘죠? 젊으신 분들이 또 타시는 차라서 이렇게 이제 스포일러까지 또 해놓으시고, 외관은 깔끔한 블랙 색상이고요. 실내 한번 볼게요. 자, 순정형 아니죠? 순정형이 아니고 순정 천연가죽 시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mbient 작업도 해놓으시고 되게 이쁘게 해놓으셨어요. 자, 작업 어떻게 할 거냐면 에르메스 오렌지 컬러 들어갑니다. 시트 앞뒤 전체 에르메스 오렌지 컬러 들어갈 거고요. 도어 트림 들어갑니다. 이 도어 트림 같은 경우는 파츠가 두 개예요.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는, 인조 가죽으로 되어 있는 파츠가 하나, 두 개가 들어가 있죠. 다 작업을 해줘야 좀 이뻐질 것 같아요. 시트 쪽 핸들도 에르메스 오렌지 컬러로 이 부분 작업을 할 겁니다. 콘솔도 작업을 하겠죠. 콘솔 같은 경우는 얘가 이제 좌우가 있고요. 이렇게 좌우가 있는 파츠고, 또 옆부분도 있어요. 이렇게 옆부분도 있어요. 여기 가죽 부분이 있어서 저기도 작업을 해줄 거고요. 자, 그리고 천정. 이제 시트를 에르메스 오렌지 컬러로 바꿔놓으면 천정 쪽이 이제 회색이라서 또 안 어울릴 거예요. 차주님께서는 여기다 이제 엠보싱을 처음에 생각하셨는데 제가 스웨이드로 작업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블랙 컬러의 스웨이드로 작업을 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실내 분위기를 블랙으로 맞춰놓고 시트하고 도어 트림, 콘솔 그리고 핸들 이 부분이 에르메스 오렌지로 들어가면 그 에르메스 오렌지의 느낌이 또 분위기가 확 삽니다. 천정을 또 오렌지 컬러나 이런 걸로 해놓으시면 제가 봤을 때는 좀 균형이 잘 맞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천정까지도 실내를 블랙 색상으로 다운시켜주고, 그리고 에르메스 오렌지 컬러를 훨씬 돋보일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순정 이렇게 있고요. 순정은 뭐 그게 없죠. 그냥 오늘 검정이고요. 단순합니다. 디자인은 순정은 그대로 들어갈 거고요. 바로 작업도 후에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제 K7이 마무리됐습니다. 예, 이렇게 외관만 벌써 바깥에서 보셔도 느낌이 나오죠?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 에르메스 오렌지 나파로 변경이 됐습니다. 색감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 이거 정말 이쁩니다. 예, 에르메스 오렌지, 오렌지 컬러 정말 이쁩니다. 자, 이번에 좀 신경을 썼어요. 뭐 물론 어떤 차량이든 다 신경 쓰지만, 자, 이번에 것도 신경을 또 많이 써봤습니다. 자, 시트 이렇게 들어갔고요.
K7이 이제 요때가, 요게 이제 16년식인데, 네, 요때부터 나왔던 K7 이제 All New인가 The New인가 아마 이제 뭐 All New인가 그럴 겁니다. 아마 All New K7. 요때부터 나온 게 이제 콘솔이 이렇게 양문형으로 나오는 경우가 또 있어요. 이렇게 부드럽게 또 잘 열려주죠. 약간 벤츠 S클래스의 그 느낌, 예, 그거를 좀 따라하는 듯한 느낌이기는 한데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스티치 라인 깨끗하게 맞춰서, 여기 카메라가 가까이 가면은 색깔이 약간 똥색 같이 나오고요. 실제는 굉장히 아름답고 예쁜 에르메스 오렌지거든요. 딱 요 느낌, 예, 지금 딱 요 느낌이에요. 쨍한 오렌지 같은 느낌인데, 자, 도어 트림 일단 또 들어갔고요. 센터 fascia 라인의 좌우에 이런 세세한 디테일이 참 좋아요. 그렇죠? 이 부분도 굉장히 퀄리티 있게 스티치 라인을 순정 그대로 느낌으로, 예, 작업을 했습니다. 발을, 조수석이면 이제 왼발이겠죠? 왼발을 이쪽에 이렇게 살짝 걸치셔도 포근한 느낌이 들 수 있게, 예, 요런 디테일이 참 좋습니다. K7은 참 좋은 차니까요. 자, 여기 작업했고, 콘솔 시트 작업이 됐고, 자, 도어 트림이 이제 두 패널이죠? 두 패널 앞뒤로 다 작업이 됐습니다. 저기 닫혀있는 모습을 보셨을 때 이제 일체감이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고요. 자, 뒷좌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유, 뒷좌석도 기가 막히죠? 네, 컬러벨트 작업했습니다. 전좌석 컬러벨트 다 작업을 해줬고요. 가운데 armrest 당연히 작업 잘 됐습니다. 기가 막히죠? 네, 이렇게 이제 백 패널도 주문을 해주셔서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요거 사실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좋은데요. 하시면 참 이쁘겠죠. 근데 블랙으로 하셔도 또 실내가 블랙이기 때문에 굳이 또 안 하셔도 나쁘지는 않고요. 하시면 이렇게 일체감이 좋다라는 거 그거 알고 계시면 돼요. 주머니 포켓도 순정처럼 셔링을 넣어서 작업을 해줬습니다. 셔링이 좀 있어야지 이게 이렇게 텐션이 좀 있어주니까요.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헤드레스트 앞뒤 3개, 4개, 5개 다 들어갔고요. 도어 trim parts 2개. 자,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반대쪽에서 보는 느낌도 도어 트림 다 들어갔고요. 네, 핸들 감싸줬습니다. 이것도 같은 나파 에르메스 오렌지 컬러 들어갔고요. 네, 운전석 오른쪽 다리가 살짝 닿아서 쿠션을 살짝 느낄 수 있는, 네, 아까 제가 좋다고 했던 이제 그 부분 디테일까지 깔끔하게 작업했어요. 콘솔은 3단이에요. 뚜껑이 있고 옆에도 있습니다. 이 부분도 해줘야지 이뻐요. 뭐 뺄 수도 있는데요. 이거 빼고 안 빼고의 차이가 또 있습니다. 물론 시간은 굉장히 오래 걸리지만 해주면 참 좋은 작업이에요.
자, 운전석도 이렇게 디테일. 컬러벨트 이쁘죠? 컬러벨트 5개. 그리고 이제 천장입니다. 천정 필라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갔습니다. 제가 요거를 차주님께 블랙을 추천해 드렸던 이유가 있습니다. 벌써 보세요. 이렇게 실내가 블랙으로 다 어두워진 상태에서 이 에르메스 오렌지를 보니까 더 고급스러워 보이죠. 만약에라도 이 상태에서 천정을 진행하지 않는 이제 회색이었다면, 트림이 기존 순정에서 회색이었다면 조금 퀄리티가 떨어져 보였을 거예요. 아니, 퀄리티라기보다는 그 분위기가 나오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실내 베이스를 블랙으로 깔아줍니다. 이렇게 천정하고 필라를 해주면 대부분 차량들은 블랙이 되겠죠. 뭐 다른 뭐 그레이 트림이 아니라면, 블랙 트림이라면은 천정하고 필라 부분은 회색이니까요. 뭐 이제 저 손잡이하고 이런 부분은 남겼지만, 예, 이것도 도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블랙으로 이렇게 베이스를 만들어주면 실내를 시트하고 이런 디테일, 도어 이런 쪽에 들어가는 색다른 컬러들이 굉장히 돋보이게 됩니다. 분위기가 확실히 틀리고 사라져요. 이게 살려줘요. 네, 분위기를 굉장히 살려줘요. 기가 막히죠? 자, 요 핸들 부분 보시면은 스티치가 있죠? 요거는 이제 스티치가 아니에요. 요거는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이에요. 요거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가죽이 아니고 요거 플라스틱입니다. 요거 주제로 찍어서 나온 거예요. 요것도 트리밍 하시는 분들 있어요. 자, 있지만 저희 안 합니다. 요거는 왜? 이거 하면 안 됩니다. 불법입니다. 에어백 전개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트리밍을 하지 않고, 만약에 트리밍을 한다고 해도 에어백이 전개가 될 수 있게 특수한 작업을 또 저희는 무조건 넣습니다. 예. 홈 쪽에 작업을 한다면, 아니면 도색 작업, 컬러 코드를 똑같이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도색 작업도 추천해 드려요. 그럼 일체감이 좀 더 살겠죠. 설명이 좀 길었네요. 자, 실내가 너무 이쁘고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오늘은 좀 영상이 좀 길었습니다. 작업 후 영상이. 근데 굉장히 이쁘죠? 아, 이 정도의 K7이라면은 예, 좀 탈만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문을 딱 열었을 때도 딱 이런 느낌이고, 문을 딱 닫았을 때, 이제 전체 닫았을 때 이쪽에서 이렇게 지켜보시면 예, 딱 이런 느낌이고, 뒤에 한번 앉아볼까요? 뒤에서 이제 앉아서 봤을 때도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이런 느낌이 나오겠죠. 실내를 이렇게 스캔하면 자, 이렇게 나오겠네요.
너무 예쁘죠? 예, 천장 보십시오. 천장. 예, 요게 회색이랑 블랙의 차이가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실내를 업그레이드 해주죠. 기가 막힙니다. 네, 이렇게. 자, 이제 K7, 올뉴 K7 16년식입니다. 실내 에르메스 오렌지 나파 시트, 그리고 센터 콘솔, 센터 트림, 컬러벨트 5개 작업했고, 또 핸들 작업됐고요. 천정 블랙 작업했습니다. 이렇게 작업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